삼성 라이온즈 에이스, 데니 레이예스의 비극적인 이별, 영웅에서 사라진 별이 되기까지. 팬 여러분께 감사하다. 매 경기 나를 위해서 응원해주시고 나와 내 가족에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감사하다. 이 말이 그의 마지막 작별 인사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 한때 삼성 라이온즈의 희망이자 마운드의 심장이었던 데니 레이예스. 그가 정든 팀을 떠나며 흘린 눈물은 단순한 이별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영광과 좌절, 그리고 다시 찾아온 시련 속에서 피어난 한 야구 선수의 비극적인 서사시의 절정이었다. 그의 눈물은 삼성이 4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 기적을 이끌었던 영웅의 쓸쓸한 퇴장이자 예측할 수 없는 운명의 장난에 대한 체념이었다. 기적을 던진 남자, 데니 레이예스. 2024년 10월 29일 밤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온통 푸른 물결로 넘실거렸다. 삼성 라이온즈가 4년 만에 한국 시리즈 진출을 확정짓는 순간이었다. 마운드에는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고 포효하는 데니 레이예스가 서 있었다. 그의 눈은 이미 붉게 충혈되어 있었지만 승리의 기쁨과 감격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는 팀이 가장 어려웠을 때 누구도 예상치 못한 활약으로 팀을 구원한 진정한 영웅이었다. 그의 시즌 초 삼성은 외국인 투수 코너 시볼드의 부상 이탈로 비상이 걸렸다. 에이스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했던 시볼드가 갑작스럽게 한국을 떠나면서 팀은 중심을 잃고 흔들렸다. 그때 마운드의 빈자리를 묵묵히 채워준 이가 바로 레이예스였다. 그는 26경기에서 11승 4패, 144이닝, 평균 자책점 3.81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삼성 마운드의 기둥으로 우뚝 섰다. 삼성은 그의 활약 덕분에 정규 시즌 2위를 차지하며 플레이오프에 직행할 수 있었다. 하지만 레이예스의 진가는 포스트 시즌에서 더욱 빛났다. 플레이오프 2경기에서 2승, 13 3분의 2이닝, 평균 자책점 0.66이라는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삼성의 한국 시리즈 진출을 이끌었다. 특히 기아 타이거즈와의 한국 시리즈 3차전에서는 7이닝 1실점이라는 완벽한 피칭으로 승리 투수가 되며 팀에 귀중한 1승을 선물했다. 삼성은 사전 전패의 굴욕을 피하고 1승 4패로 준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고 이 모든 영광의 중심에는 데니 레이예스라는 이름이 있었다. 그는 포스트 시즌 3전 전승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삼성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팬들은 그를 데니 돌풍, 삼성의 에이스라 부르며 열광했다. 그의 얼굴에는 늘 밝은 미소가 가득했고 그 미소는 삼성 팬들에게는 희망의 상징이었다. 뜻밖의 시련, 그리고 드리워진 그림자. 모든 영웅에게는 시련이 찾아오는 법, 레이예스에게도 예외는 아니었다. 2025 시즌을 앞두고 스프링 캠프가 한창이던 2월, 예상치 못한 비보가 들려왔다. 레이예스가 오른쪽 발등 미세 피로골절 진단을 받은 것이다. 개막 엔트리 합류는 좌절되었고 그의 어깨에는 짊어져야 할 부담감이 더욱 커졌다. 팬들은 그의 빠른 회복을 바라며 안타까운 마음을 금치 못했다. 긴 재활의 시간을 거쳐 레이예스는 다시 마운드에 섰다. 지난 시즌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 그 누구보다도 이를 악물었을 것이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또 다른 시련을 안겨주었다. 복귀 후 10번째 등판이었던 지난 6월 7일 대구 NC 다이노스전, 레이예스는 또다시 오른쪽 발등 통증을 호소했다. 검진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다시 한번 미세 피로골절 진단. 그의 얼굴에는 절망감이 스쳐 지나갔다. 삼성 구단은 고심 끝에 레이예스와의 동행을 더 이상 이어가기 어렵다는 판단을 내렸다. 임시 대체 외국인 제도를 이용하는 대신 전면 교체를 선택한 것이다. 영웅의 시대는 그렇게 허무하게 막을 내리려는 듯 보였다. 팬들은 그의 부상을 안타까워했지만 팀의 성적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결정이라는 냉정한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쓸쓸한 작별, 그리고 마지막 눈물. 방출 통보를 받은 레이예스는 겉으로는 덤덤한 모습을 보였다. 마지막으로 경기장을 찾아 동료들과 인사를 나눌 때까지도 그는 밝은 미소를 잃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가슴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아쉬움과 슬픔이 가득했을 것이다. 1년 6개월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삼성 라이온즈라는 팀에 모든 것을 바쳤던 그에게 이별은 너무나 가혹한 현실이었다. 6월 15일 삼성 구단 TV와의 인터뷰에서 레이예스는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을 쏟아냈다. 작년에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다. 공을 던질 때마다 즐거웠다. 여기서 있었던 모든 일들이 행복했다. 여러분 앞에서 플레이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다. 사랑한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는 이미 촉촉해져 있었다. 그는 이어서 나를 많이 도와주고 야구장 안에서 좋은 경험을 만들어줘서 고맙다. 한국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주고 나와 내 가족들까지 좋아해줘서 고맙다. 같이 경기할 수 있어서 좋았고 남은 시즌 다들 잘해서 꼭 한국 시리즈 우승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고 덧붙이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삼성 팬들의 이름이 언급되자 그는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에게 무한한 사랑을 보내주었던 삼성 팬들에 대한 고마움이자 부상으로 인해 더 이상 그라운드에 설 수 없다는 안타까움, 그리고 못다 이룬 꿈에 대한 아쉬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응집체였다. 영웅의 눈물은 그렇게 대구의 밤하늘을 적셨다. 레이예스는 삼성 동료들 한 명 한 명을 찾아다니며 진한 포옹을 나눴다. 특히 배터리 호흡을 맞추며 깊은 정을 쌓았던 포수 강민호와는 더욱 뜨겁게 마지막 포옹을 했다. 강민호의 눈가에도 아쉬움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두 사람의 뜨거운 포옹은 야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맺어진 끈끈한 유대감과 형제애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었다. 새로운 시작, 끝나지 않을 이야기. 눈물로 떠난 레이예스를 뒤로하고 삼성은 다시 앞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 아리엘 후라도와 원투펀치를 이룰 투수로 텍사스 레인저스 출신 강속구 우완 헤르손 가라비토를 영입할 예정이다. 삼성은 가라비토와의 계약을 마무리하고 발표만을 앞둔 상황이다. 야구는 계속되고 팀은 새로운 선수들과 함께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데니 레이예스라는 이름은 삼성 라이온즈 팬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는 단순한 외국인 선수가 아니었다. 그는 팀이 위기에 처했을 때 나타나 기적을 선물했던 영웅이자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인간적인 선수였다. 그의 마지막 눈물은 야구라는 스포츠의 잔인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우리는 데니 레이예스의 이야기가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니라는 것을 안다. 그의 야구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비록 삼성과의 동행은 멈췄지만 그는 분명 언젠가 다시 마운드에 서서 자신의 꿈을 향해 공을 던질 것이다. 데니 레이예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진다. 영웅은 언제나 영웅으로 남을 수 있을까? 혹은 운명은 얼마나 잔인하게 한 사람의 꿈을 꺾을 수 있을까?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불확실성과 끊임없는 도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 데니 레이예스, 그의 다음 이야기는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 그의 눈물은 과연 새로운 시작을 위한 씨앗이었을까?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